전기 자전거로 떠나는 새로운 여행. 전기 자전거의 모든 장단점을 한눈에 확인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이유테크 스카니 f 20 전기 팩바이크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접이식이라서 보관도 편하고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좋더라고. 충전은 5시간이면 끝나고 간편한 부분 조립 덕분에 설치도 쉽지. 자전거가 이렇게 멋지게 디자인되다니 진짜 마음에 들어. 주말에 신나게 라이딩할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두근. 바람을 가르며 달릴 수 있다니 이건 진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루트나인 접이식 전기전동 자전거 자토바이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처음 탔을 때 속도가 정말 빠르더라고 시속 20km까지 순식간에 올라가니까 출발할 땐 조심해야 해 파스 모드와 스로틀 모드 두 가지를 사용해서 상황에 맞게 탈수 있는 정도 대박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차에도 쉽게 실을 수 있어 캠핑 갈때 완전 유용함 배터리 충전도 쉽고 디스플레이로 잔량 확인 가능하니 안심하고 탈수 있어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만족하는 전기자전거라 마음에 드니깐 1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이유테크 스카닉 F20 접이식 펫바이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최대 8 5 0 w 의 강력한 바팡 모터가 장착돼서 언덕길도 거뜬하게 올라간다니. 진짜 대박이지. 접이식이라 보관도 편하고 차에 실어도 간편해. 디자인도 멋있어서 어디서 타도 시선 집중. 전기자전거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이건 꼭 경험해봐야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